스마트 스토어는 저는 아예 쳐다도 안 봤어요. 물론 스마트 스토어도 괜찮은 아이템이 있다면 하면 좋겠죠. 근데 스마트 스토어에서 하려면 진짜 진짜 특별한 거, 진짜 나만 만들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이게 너무 단순한 말이긴 한데, 예, 저는 스마트 스토어는 아예 쳐다도 안 봤어요. 애초에 한국 시장을 타겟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미국은 인구가 3억이에요. 3억 3천인가? 뭐 그렇고 우리나라 5천이잖아요. 그리고 아마존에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 실시간으로 접속해 있는 소비하려는 소비자들이 700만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실시간 트래픽이 70만 유저가 있다는 거죠. 항상. 70만이래. 700만. 700만 명이 살려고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한국 시장에 좁아 터진데 팔아야 되나? 아마 한국에다가 제가 파는 아이템을 지금 한국에 팔았으면 이렇게 못 팔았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많이 팔진 않았지만 그나마 시장이 컸으니까 이 정도 팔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 달 동안 저희가 700만 원 팔았거든요. 네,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아마존은, 스마트 스토어는 우리가 물건을 배송을 해야 되잖아요. 배송 업체랑 계약을 해서. 근데 아마존은 FBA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아마존도 물론 자기가 배송업체 자체적으로 계약을 해서 보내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이 FBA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FBA라는 게 이제 Fulfillment by Amazon이라고 해서 아마존이 모든 걸 해준다, 이행해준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배송이랑 고객 클레임 처리 이런 부분을 아마존이 다 해주는 거예요. 제일 귀찮은 거잖아요. 상품 일일이 박스 포장해서 택배 보내고 그거 언제 하고 있어요. 팔 거 찾고 마케팅하기도 바쁜데 혼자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혼자서 만약에 처음에 시작을 하시려면 저는 당연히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FBA를 추천을 드리고, 영어를 조금 하신다면 더 유리할 텐데 영어 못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한글화도 아마존 잘 어느 정도 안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한글화 잘 돼 있고 이미 커뮤니티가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유튜브 동영상도 많고, 근데 영어를 할 수 있으면 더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외국인 유튜버 아마존 하는 사람들이 제공하는 정보랑 아직 한국 유튜버 분들이 제공하는 정보랑은 질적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아마존을 적극 추천을 드려요. 만약에 하신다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아마존을 추천을 드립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수수료도 제가 알기로는 꽤 많이 떼가는 걸로 알고 있고, 아마존도 물론 많이 떼가긴 하지만 대신 배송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자기가. 그 시간에 다른 거 마케팅이나 새로운 괜찮은 상품을 찾는데 상품을 하나라도 더 런칭을 해서 더 늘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첫 번째 상품이 나한테 한 달에 50만 원을 수익을 가져다 준다. 얼마 안 되는 돈이죠. 근데 이거를 50만 원 벌려고 한 100개를 팔아야 돼. 스마트 스토어는 100개 다 포장해서 보내고 있어야 돼요. 나 혼자 다 한다고 했을 때. 근데 <laughs> 아마존은 그냥 100개 보내놓고 나는 그 두 번째 상품 찾아서 또 50만 원 벌 수 있는 두 번째 상품 찾아서 그거 런칭하고 또 세 번째 상품 찾아서 런칭하고, 물론 그게 다 50만 원 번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렇게 해서 상품 개수를 늘려나가면 그 상품이 대박 상품이 아니더라도 쌓여서 충분히 많은 먹고 살 정도, 많은 돈은 대박이 나야겠지만 먹고 살 정도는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을 추천을 드리고, 솔직히 아마존 하면서 너무 짜증나는 일이 또 많지만 막 정말 <laughs> 정말 뚜껑 열릴 때도 많지만 그래도 아마존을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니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처음에 두 개를 동시에 하면은 둘 다 제대로 못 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일단 하나를 하시고 한 개가 좀 익숙해지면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은 아마존은 별로 안 들여다보거든요. 지금 저는 거의 하루 종일 쇼피파이랑 뭐 다른 SNS 이제 마켓, 쇼피파이라는 게 이제 자체 사이트를 만들어주는 곳인데, 이제 제 사이트를 만들고 거기로 트래픽을 끌어오기 위해서 굉장히 SNS 마케팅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있고, 또 print on demand라는 새로운 그런 사업 모델이 있는데 그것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dropshipping이랑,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고, 지금 2달 정도 됐는데 아마존은 그냥 알아서 지가 팔리고 뭐 하기 때문에 재고만 잘 채워주고 하면 되니까 그렇게 아마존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존을 처음 하셔서 조금 익숙해져서 이게 안정화가, 저도 아직 안정화가 됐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안정화가 되면은 시간이 나면은 이제 다른 데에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과장된 부분이 있죠. 있죠. 분명히 있죠. 어떤 부분, 제가 주로 생각하는 거는 보통 막 얼마 벌었다 이렇게 매출을 많이 공개를 하잖아요. 막 핸드폰으로 인증하면서. 저도 할 수 있어요. 매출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매출이 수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가를 얼마에 떼왔고 광고비 얼마 냈고 뭐 FBA 수수료 얼마 떼었고 그래서 나한테 남은 돈이 얼마다 이렇게까지 공개하시는 분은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2달 동안 700만 원 팔았지만 지금 남은 게 없어요. 근데 그래서 아마존을 그만두겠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아마존을 하려는 이유, 계속 하려는 이유는 분명 괜찮은 사업 모델이고, 내가 배워나갈수록 지금 여기에서 어떤 거 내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겠다는 지식이 점점 쌓여가고 있고 노하우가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그 돈이 결코 뭐 아깝다고 생각, 아깝긴 하지만 <laughs> 큰 돈이니까 아깝긴 하지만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그 과장된 부분이 있죠. 수익을 공개를 해야 돼요. 정확한 수익을. 저는 솔직히 지금까지 700 벌었지만 수익 빵원입니다. 빵원. 오히려 거의 마이너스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사실 아마존이 2주마다 정산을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정산이 됐어요. 근데 저는 흑자가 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동안에 광고비를 못 잡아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광고비를 잡았어요. 그래서 광고비를 낮추고 이제 광고비보다 매출이 한 2배 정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상 잔고가 있는데 그 잔고가 이제 뭐 마이너스까지도 갔다가 플러스까지도 갔다가 플러스 되면 이제 거기서 정산되면 그 2주 만에 인출이 되는 거죠. 그 플러스 된 부분만큼은. 그렇게 되는 시스템인데 마이너스 300불이었어요. 30만 원이, 30만 원 넘는 돈이죠. 300불이었는데 그거를 2주 만에 다 깎았어요. 광고비를 잡아서. 그래서 나는 당연히 이번에는 돈을 받겠구나 <laughs> 라고 했는데 돈을 못 받았어요. 왜냐? 제가 고려하지 못한 게 FBA 수수료 떼가는 거를 고려를 안 했던 거예요. 바보같이. 매출이 나요? 그럼 매출 나, 예를 들어서 10불이 팔리면 10불이 매출로 등록이 되죠. 그게 사람들이 보여주는 매출이에요. 10불이 팔리면 10불 보여주는 게 매출이고, 그게 정산이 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FBA 수수료 나중에 계산이 되고, 아, 아니다. FBA 수수료는 한 번에 계산이 되는데 광고비가 나중에 몰아서 계산이 돼요. 그래서 광고비를 비교를 하면서 내가 아, 광고비보다 많으니까 괜찮아, 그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빠지고 있고 또 수수료도 빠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고려를 해야 돼요. 근데 저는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로 바뀌었는데 지금 또 다시 플러스로 가는 중이긴 한데.